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지방추출주사 삼 개월 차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디엠이나 메일, 댓글로 남겨주신 질문들을 모아서 큐 앤 에이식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제일 많았던 질문은 어느 병원에서 했는지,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인데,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어요. 의료법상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, 궁금하신 분들은 디엠이나 메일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일단 개인마다 팔뚝 둘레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여기 팔 같은 부분은 팔 둘레마다 가격이 달라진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질문은 총 몇 보틀 뽑으셨나요? 보틀당 몇 씨씨인지 궁금해요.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, 일단 저는 여기 뒷볼록살 이 두 쪽 해서 한 보틀 뽑았고 팔 전체 열 보틀 해가지고 총 열한 보틀을 뽑았습니다. 그리고 한 보틀당 오십 씨씨라고 하니까 저는 열한 보틀 뽑았으니까 오백오십 씨씨를 추출을 했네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인마다 추출하는 양이 다르기 때문에 보틀 수도 또 개인차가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요 질문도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 흉터가 많이 남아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어요. 일단 흉터 같은 부분은 이쪽 이렇게 한, 하나, 둘, 팔꿈치 셋, 넷 이렇게 해서 총 네 군데를 이용해서 지방을 추출을 했는데, 제가 이제 거울로도 이렇게 봤는데 여기 팔꿈치 부분은 진짜 흉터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이제 팔꿈치가 피부 중에서도 좀 어둡잖아요. 그래가지고 더 흉터가 안 보였어요. 그리고 이 위쪽 같은 부분은 여기 보이시나요? 이렇게 점? 진짜 안 보이긴 하죠. 하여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흉터가 그렇게 티가 많이 안 나요. 그래서 뭐 가까이 이렇게 자세히 보지 않는 이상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질문은 시술 후에 멍은 얼마나 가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는데, 일단 가장 걱정을 많이 하실 부분이 아마 이 멍이 아닐까 싶어요. 그래 계속 이제 집에만 있을 수는 없으니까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은데, 일단 멍 같은 부분은 저는 이 주 만에 다 빠졌어요. 근데 저는 멍이 되게 빨리 빠진 케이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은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간다고 합니다. 사실 이것도 개인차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개인 개인마다 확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은 평균적으로는 그 정도로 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제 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멍이 그래도 생각보다는 좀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얇은 외투를 이렇게 걸쳐주셔야 되는데 너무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여름보다는 가을이나 겨울에 시술을 받는 거를 권장해드리고 싶어요. 저는 삼월 말에 했는데 딱 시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다음 질문은 시술 부분에 감각이 있나요? 라는 질문인데 일단 시술을 하고 한 달 정도는 감각이 없어요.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치과 가서 마취를 하고 치료를 받고 나오면 입술이 약간 내 입술이 아닌 듯한 그런 느낌이잖아요. 딱 그 느낌이 팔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졌을 때도 뭔가 내 팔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 부분은 시간이 지날수록 다시 돌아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다음 질문은 지방 추출 주사와 지방 흡입의 차이가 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신 분들이 있었어요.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막 엄청 자세하게 비교를 해드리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, 일단 이 두 개의 공통점은 지방을 추출한다는 거예요. 지방흡입 주사를 약간 지방 분해 주사처럼 그냥 주사를 맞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이 지방흡입 주사도 직접 지방을 추출을 합니다. 그리고 두 개의 차이점은 일단 지방흡입 주사, 제가 한 시술 같은 경우에는 국소 마취로 진행이 돼요. 그래서 이제 팔 부분만 따로 마취를 진행을 하고 시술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지방이 얼마나 나왔는지, 그리고 저 원장님과 시술을 받으면서 소통이 또 가능하고 그런 뭐 전신 마취에 대해서 조금 부담이 있으신 분들, 일상생활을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방흡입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전신 마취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수술이 되는 건데 이제 이 지방을 추출하는 과정을 느끼고 싶지 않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요. 이제 마취가 들어가고 지방흡입 주사보다는 이제 조금 더 일상생활을 돌아오는데 조금 더 걸리겠죠? 그리고 이제 뭐 지방흡입 같은 경우에는 마취가 들어가기 때문에 수술 과정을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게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방흡입 주사로 진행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 질문은 병원을 몇 번 내원해야 되나요? 라고 하셨는데 일단 지방흡입 주사 같은 경우는 딱 한 번만 가서 지방을 추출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제 병원을 가는 거는 후관리예요. 뭐 제가 받았던 메조지분 주사나 뭐 카복시 이런 걸 받으러 갈 때 가는 거고 따로 또 뭐 추출을 하러 간다든지 그런 건 없어요. 붕대나 거즈 같은 경우는 다음날 바로 그냥 직접 제거도 가능하셔서 내원은 한 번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궁금증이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일단 제 팔 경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둘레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없는데 확실히 라인이 정리가 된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 팔 상태를 좀 보여드리면 지금 상태는 이런 상태예요. 이렇게 되어 있고 옆으로 했을 때도 이렇게 확실히 전보다는 많이 라인이 정리가 된 느낌이죠. 그리고 이 여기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런 라인이고요. 지금 이렇게 옆으로 했을 때도 이런 라인입니다. 이렇게 지금 삼 개월 동안 팔 라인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. 또 그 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메일, 디엠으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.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